하지 하지 하지.
일 떼고. 오케이. 아래 뺑.
야, 요거 쪘는데도 땀난다, 땀나. 아. 안녕하세요, 영택입니다. 아, 오늘은 우리 뭉쳐야찬다 연습 날은 아닌데 그냥 개인적으로 좀 연습을 좀 하려고 이렇게 어, 강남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오늘 뭐 기본기 연습도 좀 할 거고 슛 연습도 좀 할 거고 어, 여러 가지 뭐 훈련을 할 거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하나, 아, 하나, 하나. 아, 씨! 이게 잘 가다가 갑자기 한번 딱 이상하면 네. 네. 육십 개 사망 모태범. 나와 형, 나와 형, 형 나와.
마흔여덟, 마흔아홉.
야, 야, 얘 육십 개도 되네.
봤지 형, 봤지, 봤지.
야, 또 승부사네 진짜. 어, 바로 또 했다고. 씨.
하나, 둘. 형, 형 준비해.
네.
형, 형, 형.
아, 다음 번부터는 네가 안 힘든 걸로 시키라고. 헤이, 세게 줘야지, 세게 줘야지 형. 아, 잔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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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발. 와, 잔발 장난 아니다. 잔발 장난 아니야.
형, 이게 훈련이야, 이게 훈련.
야, 다리 껴주고 차는데 그거를 못 막으면 어떻게 하냐?
골키퍼 안 해봐서 몰라. 해봐야 돼. 형 엄청 죽겠어 진짜.
너 여태까지 시합 끝나고 막 온몸 쑤셔본 적 없지?
형.
돌아갈 때 마음이 쑤셔서 그렇지 몸을 쑤셔본 적은 없잖아.
맨날.
어? 그러니까 운동신경 제일 없는 사람이 골키퍼 보지 원래. 우리 맨날 어렸을 때 그 골키퍼 하고 그러면 잘 못하는 애 맨날 <laughs> 쳐놓잖아 뒤에.
와! 이거. 아! 디디빨이. 와! 와!
아니 아까는 막았는데 이게 제껴지더라고.
그물 찢으면 혹시 뭐 배상해주는 거?
안 해도 돼, 안 해도 돼.
괜찮아?
오!
그냥 팬들하고 이제 가깝게 소통하면서 이제 뭐, 뭐 레슨 영상 같은 것도 좀 찍고 싶고, 처음에 사실 나도 모르고 이랬던 사람들이 되게 많다가 뭉쳐야찬다 이거 하면서 형돈이가 그걸 잘 잡더라고. 도장 깨기식으로 우리 한번 다녀보자. 가서 그거 배우는 거 있잖아. 예를 들어 동현이한테 가가지고 뭐 배우고 뭐 처음에 이제 뭐 해서 막 리드를 해야 되잖아, 어찌됐든. 그건 너무 많이 바뀌던데? 이거 완전 장난 아니던데?